테슬라가 한국의 FSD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 시작했는데 국내 자동차 업계 현직들이 난리 났어. 우리가 삼 년은 뒤처졌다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 도대체 뭘 봤길래 이러는 거임. 출근길 시내 주행은 기본이고 고속도로는 물론이며 어두운 밤길 터널 주행에서도 문제없고 방향지시 등 차선 변경 같은 복잡한 상황에서 차량이 끼어들어도 잘 판단하고 안정적으로 운전한다는 거야. 국내 기업들도 FSD 기술 개발 노력했지만 현재 테슬라가 압도적이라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. 더 큰 문제는 해외 수출에 빨간불 켜졌다는 건데 미국 FSD 채택률이 이미 십이 퍼센트 넘어갔고 이천이십육 년 초에 유럽도 FSD 출시 예정이야. 유럽까지 뚫리면 규모의 경제 시작되면서 국내 자동차 업계 시장 잠식되는 건 시간 문제라는 거지. 현대차, 기아도 자율주행 개발 중이지만 격차가 벌어지고 있어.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무서운 이유는 데이터 축적인데 전 세계 테슬라 차량들이 실시간으로 데이터 보내면서 에이아이가 계속 학습하는 구조야. 한국 출시도 세계 일곱 번째인데 미국, 캐나다, 멕시코, 유럽 데이터까지 쌓여서 이미 완성도가 높은 상태로 들어온 거고, 투자 관점에서 보면 테슬라는 더 이상 자동차 회사 아니라 자율주행 플랫폼 회사로 전환 중인데 FSD 구독료만 월 구십구 달러인데 채택률 십이 퍼센트면 연간 수조 원 추가 수익 발생하는 거야. 국내 완성차 업체들은 자율주행 격차 못 따라잡으면 장기적으로 경쟁력 약화 불가피하고 테슬라 투자자들은 에프에스디가 진짜 캐시 카우 될 거라는 점 주목해야 돼.